안녕하십니까, 삼십오 교구 성도 여러분, 나주영 목사입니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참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예배는, 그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예배는 멈추지 않을 줄 믿습니다. 구약의 예배는요, 제한된 공간에서 사람의 중재를 통해서 제물을 드리고 또 그 시간에 따른, 제한된 시간에 따라 이렇게 드려졌던 예배였습니다. 하지만 이 오늘날의 예배는요, 예수님께서 완벽한 성전이 되어주시고요, 또 완전한 대제사장이 되어주시고, 또 우리의 완전한 화목제물이 되어주셔서 우리의 예배는 장소와 사람과 제물과 시간의 한계를 받지 않습니다. 오히려 넘어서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신학적 기초 위에 바울은 이 로마서에서 이 예배의 세 가지 형태를 제시합니다. 그 첫 번째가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에 나오는 믿음의 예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요, 오늘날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기뻐하면서 주일에 드리는 이 구속에 대한 감사의 예배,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이 믿음의 예배가 있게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 예배는 뭐냐? 바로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말하는 거룩한 산 제물로서의 우리의 모습, 바로 어떤 예배냐? 삶의 예배라는 겁니다. 오늘 이 어려운 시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예배는 이 삶의 예배의 형태의 모습입니다. 저희가 비록 어제 교구 모임을 하지 못했고요, 또 내일 우리가 주일 예배를 함께 모여서 못 드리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 다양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드려질 그 아름다운 그 삶의 예배의 모습을 하나님은 기뻐 받으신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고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삼십오 교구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울이 말했던 이 세 번째 예배는 뭐냐? 이제 로마서 십오 장 십육 절에서 말하는 이 선교적 예배가 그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삶의 예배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내가 삶에서 살아낸 그 하나님을, 그 예수님의 모습을 내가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그 모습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은 다른 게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예수님도 나도 그들 중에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셨다는 사실, 그래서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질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삶의 어떠한 곳에서 예배를 드리실지라도 하나님은 받으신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면서 내일 각 가정에서 드려질 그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 가운데 감격하며 나아가는 귀한 은혜가 있길 축복합니다.
무엇보다 여러분 이 어려운 시기 잘 이겨내시고 다시 만날 날을 기대하면서 하나님 앞에 오늘의 이 어려움을 우리가 잘 이겨낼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해달라고 간구하시면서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우리 삼십오 교구 귀한 지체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 저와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오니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귀하고 복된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때로는 많은 어려움들 가운데에 주저앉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만 바라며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아가겠사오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귀한 은혜로 말미암아 승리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귀하고 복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삼십오 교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찾아와 주시어서 주님의 귀하고 복된 의로운 오른손으로 덧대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승리케 되는 귀하고 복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직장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사업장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나님, 또 건강에 어려움이 있는 지체들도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이 모든 어려움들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은혜와 능력을 더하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 간절히 구하옵는 것은 하나님 내일 주일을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주님이 붙들어 주시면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실 줄 믿사오니 하나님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우리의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그 삶을 통해서 받으시는 예배, 하나님의 귀하고 복된 은혜와 능력을 갈망하며 주님께 올려드려지는 우리 각자의 예배 가운데에 하나님의 귀하고 복된 은혜가 더하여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반드시 그렇게 하시고 인도하실 주님을 찬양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속히 우리가 함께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렇게 하시고 예배드릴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에게 주님의 귀하고 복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